시편 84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한 절씩 오늘 말씀을 교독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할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마지막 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오늘 이 금요기도에 하나님께 의지하러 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러 왔으니 여러분 모두에게 복이 있는 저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멀리 계신 분들, 주변에 계신 분들이 한번 인사할까요? 복이 있는 밤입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복이 있는 밤입니다. 네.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기도하는 자에게 복이 없을 수가 없죠. 기도하는 것 자체가, 기도하러 나온 것 자체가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너무나 멋진 이 시편 84편의 그 표제어, 이 시편을 지은 사람에 관해서 성경은 고라 자손의 시다라고 이 시편을 얘기하고 있어요. 고라 자손들 중에 이 시를 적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이 고라라는 사람은요, 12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의 증손자, 레위의 증손자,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레위의 증손자가 고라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에 속하는 고라의 자손들 가운데 이 시를 적은 거죠. 이 고라라는 사람이 성경에서 뭘로 유명하냐면 좋은 것으로 유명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좋은 가문의 이름은 아니에요. 이 성경에 보니까 다단과 아비람과 함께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켰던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 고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반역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그 땅을 쫙 갈라가지고 그 모든 사람들을 그냥 땅속으로 확 삼켜버려서 정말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는 징벌을 받았던 바로 그 지파가 레위 지파의 고라라는 사람의 가문, 고라의 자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에 나오는 그 고라 자손, 레위의 증손자이면서 그런 뭐 좋은 걸로 유명해야 되는데 안 좋은 걸로 유명하긴 하지만 그 고라의 자손들 가운데 한 명이 이 시를 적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시편 84편을 보면 주제가 성전 사모가입니다. 아주 성전을 사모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주의 장막을 너무 사랑한다. 주의 성전을 너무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주의 궁정을 사모하여서 내가 마음이 쇠약해졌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어 나온다. 내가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커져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그것이 나의 심신을 쇠약하기까지 이르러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내가 성전에 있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고라라는 사람은 레위의 증손자였고 고라 자손도 당연히 레위 지파의 그 업무를 따라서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었거든요. 특별히 고라 자손은 성전에 맡은 임무 가운데 성전 문을 지키는 일들을 대대로 자손대대 업으로 삼아서 하던 사람들이 바로 고라 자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0절에 보면, 아까도 읽긴 했지만 한번 띄어져 보시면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왜 이런 글을 썼는지 이해가 되죠? 아마 이 사람은, 이 시를 적은 고라자손의 어떤 사람은 성전 문지기로 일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성전 문지기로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섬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기가 성전 문지기로 있을 때는 그 성전 문지기로 있는 그 시간들이 소중한지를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소중하고 나에게 얼마나 복이 되는지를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어떠한 사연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지금은 성전 문지기로 살아가지 못하고 악인의 장막에 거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악인의 장막도 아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표현으로 봐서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매일 매맞고 굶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 악인의 장막도 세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살았던 그 시간들을 이 시인은 계속적으로 추억하고 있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는 성전 문지기의 역할을 잃어버리고 그 성전을 사모한다라고 계속 노래로 부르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 많은 주석가들은 그래서 이 시편 84편의 시인이 성전 문지기로 살아가다가 어떤 사건들에 휘말려서 또 전쟁을 통해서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태가 아닌가, 그리고 그 땅을, 성전 땅을 떠나서 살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평생 성전에서 살아왔던 한 사람이 자신의 의지와 뜻과는 상관없이 그 성전 문 앞, 그 문을 지키는 일을 잃어버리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나는 오늘 그 시간들이 너무나 사모가 되어진다.
너무나 그립다. 그래서 내가 쇠약해지기까지 내 삶이 내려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자기가 지금 성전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를 시적인 표현으로 써놓은 것이 있는데, 너무나 저는 정말 절묘한 명절이다라고 생각하는데요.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편 기자가 자기 마음을 표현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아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기가 떠올랐는데 자기가 성전 문지기로 있었을 때 봤던 장면들을 떠올리고 있는 거예요. 물론 뭐 제가 그 당시에 성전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성전에 보니까 뭐가 있대요? 성전에 참새가 집을 졌대요. 제비가 집을 졌대요. 참새가 뭐 우리가 참새로 번역이 됐지만 뭐 그 동물학적으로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작은 새가 성전 그 이렇게 처마 밑에 성전 구석에 집을 지어놓고 있더라는 거죠. 제비도 그곳에서 새끼를 키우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성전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나니까 자기의 생각에 그 성전에 집 짓고 살던 참새가 얼마나 좋았을까. 그 성전에서 집 지어놓고 새끼 키우던 제비 새끼가 얼마나 부럽게 느껴지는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시인의 마음이 조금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전혀 그 제비와 참새가 부럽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저번 가을에 쫓아낸 벌들이 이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 <laughs> 우리가 가을과 봄에 벌집 부자였잖아요. 여기 막 건물마다 벌집이 막 한 개씩 두 개씩 있어가지고 얼마나 막 물대포를 막 쏘아대면서 막 쫓고 쫓고 나니까 며칠 뒤에 막 또 져가지고 어머 또 짓는다 또 짓는다 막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걔네들도 얼마나 성전이 좋으면 여기다가 집을 지켰어요. 내년에는 쫓지 말아야 되겠어. <laughs> 걔네들도 성전을 사모해가지고 여기다 집 짓고 살겠다 하는데 너무 우리가 냉정했던 것이 아닌가. 류일 목사님이 안 계셔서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나중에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혹시라도 이 성전에서 예배할 수 없는 날이 온다면, 이 성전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있는다면, 그 성전에 우리는 들어갈 수 없는 그 성전에 자유로이 집 짓고 살 수 있는 그 참새 한 마리가 그 벌들이 부럽게 느껴지는 날이 오지 않겠어요?
우리가 사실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이해했던 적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추억같이 돼버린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그걸 느낀 적이 있잖아요. 제가 전에 교회에서 코로나가 터지고 얼마 안 됐을 때 막 교회가 예배문이 다 닫혔어요. 근데 교회에서 예배를 멈출 수는 없다. 우리가 뭐 끌려가더라도 예배를 멈출 수 없다. 그렇다고 성도들의 건강, 그 당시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 일 같은데 그 당시에는 우리 되게 다 심각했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의 목숨과 생명도 지켜야 되지만 예배도 멈출 수는 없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성도님들은 다 오지 말라고 하고 교회 장로님들과 교역자들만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막 큰 넓은 예배당, 제가 전에 다녔던 교회가 좀 컸어요. <laughs> 그래서 큰 넓은 예배당에 막 한 사람당 한 블럭씩 앉아가지고 넓게 막 그렇게 앉아가지고 예배드렸던 그 첫 예배가 생각이 나요. 그때요, 그 예배당에 들어가 있었던 한 40 장로님들과 교역자 다 해서 한 40여 명 됐을까요? 다 울었어요. 한 명도 안 운 사람이 없어요. 그 텅 빈 예배당에 앉아서 그 예배를 지켰을 때, 와, 이곳에서 모두가 함께 예배드렸던 그 순간이 마치 그 순간만큼은 꿈 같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래 있을 수 있을까 싶은 게 마음이 참담하기도 하고, 그런 것을 사실 우리 다 느낀 적이 있잖아요. 그다음으로 그 당시에 막 때로는 그러고 나서 막 아이디어를 막 나가지고 몇 주가 지나고 나서는 이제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 막 줌으로 연결해가지고 화면에 띄워놓고 막 그러면은 막 그걸 처음 했었던 게 아직도 생각이 나는 게, 막 목사님들 장로님들 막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다가, 자, 우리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성도님들 화면으로 연결할까요? 그래가지고 화면에서 막 한 30가정 화면으로 차차차차 연결돼서 나오는데요. 처음 예배 드릴 때보다 더 울었어. <laughs> 화면에 나와 있는 사람들도 울고 앉아 있는 사람들도 울었어요. 그때 그 기억이 있잖아요. 나 저기 가서 앉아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예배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마음을 아픈 적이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재밌는 거는 우리가 그때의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 이 시편 84편의 마음으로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이 소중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 예배하는 그 자리를 사랑했던 마음, 기도하는 그 자리를 사랑했던 마음, 그 마음들이 다 기록해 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거죠. 왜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그 마음 잊지 말라고. 그 마음 잊지 말라고. 네가 악인의 장막에 거할 때 네 성전 문지기가 소중했던 그 마음 잊지 말라고. 근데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그때를 떠올리게 되지만, 또 그 떠올리게 하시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우리는 사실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그 은혜를 잊을 때가 사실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와 그 감격으로 그 성전 문지기의 삶의 시간들을 채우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거죠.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의 소중함을 언제나 이야기하지만 느끼지 못하고 그 하루하루를 지나쳐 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목회를 하면서 이 교회를 개척하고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제 자신을 굉장히 칭찬하고 싶어요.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항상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로 가득했냐라고 얘기하면 또 칭찬하지 못할 것 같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 가지 많은 목회인들로 막 분주해지고 여러 가지 마음 가운데 감사한 일보다는 다급한 일이 많아지고 여러 가지 분주한 일에 몸과 마음이 지칠 때 신기하게 하나님이 한 사람 두 사람 교회에 손님을 보내세요. 교회에 손님이 와요. 그러면 처음에 막 이렇게 뭐 저의 전화도 오고 뭐 연락도 와서 교회 와서 교회를 방문하고 싶습니다, 탐방하고 싶습니다, 가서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막 이렇게 와요. 오늘도 한 분이 왔다 가셨어요. 뭐 미리 예약도 안 하고. 이렇게 교회에 있다 보면 연락도 오고 뭐 후배도 오고 선배도 오고 뭐 어디서 친구도 오고 막 와요. 그러면 가끔씩 그런 연락을 받을 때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바쁜데 <laughs> 또 와 손님이. <laughs> 그럴 때도 있어요, 솔직하게. 그런데요, 이상하게요, 그분들이 왔다만 가면 힘이 나요. 왔다만 가면 힘이 나요. 왜 힘이 날까요? 그렇게 대단하대. 그렇게 대단하대. 어떻게 이런 교회를 하니? 예배당이 너무 이쁘대. 여러분 예배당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좀 둘러보세요. 이뻐요? 예배당 이뻐요? 정말 아름다운 예배당입니까? 응? 저는 사실 요즘 조금 예배당 이렇게 이기대 목사님 새로 오시니까 제가 또 욕심이 생기는지 여기도 뭔가 더 막 뭔가를 더 해놓고 싶고 막 뭔가 막 시간을 내서 막 의자도 더 반듯하게 줄도 맞춰놓고 싶고 내년에 또 몇 가지 하겠지만 막 뭐도 하나 걸어놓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근데요, 교회를 탐방하러 오신 분들이 보고 하나같이 예배당이 너무 이뻐요 그러는 거예요. 그때 제가 느낄 때가 있어요. 아, 우리 예배당 이쁘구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얘기해요. 저한테 와서 외국 교회 같아요. 외국 교회 같아요. 내가 보니까 외국에서 믿음 생활 안 해보신 분들은 그런 얘기 안 하시더라고. 근데 좀 외국에서 이민이나 유학 다녀오신 분들 와서 꼭 어우 외국 교회 같아요. 예배당이 그런 얘기예요. 그럼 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이 참고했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여러분 한번 둘러보세요. 이 시간에 우리가 얼마나 이쁜 예배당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데 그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의 입술을 통해 듣기 전까지 내가 그거 못 누릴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주변을 둘러보면서요, 만나올에 가고 만나올에 가서 또 막 감탄을 해요. 어우, 너무 좋아요. 다 갖췄네요. 이름 키즈 예배실 보면서 우리 애들한테 저는 항상 미안해. 우리 키즈 예배실 보면서 항상 미안해. 더 잘해놓고 싶고 더 아늑하게 해놓고 싶고, 이제 겨울 되니까 그 바닥에다가 불 못 넣은 거가 이렇게 패드만 두껍게 깔고 조금 비용이 비싸서 사실 불 못 넣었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 되고 첫 겨울 되고 나니까 그 바닥에다 불 못 넣은 게 그렇게 막 목사의 마음에 걸려. 그런데 오신 분들은 그 키즈실 만나오래 여기 예배당 보고 감탄했다가 식당 보고 키즈실 예배에 들어가면서 <gasps> 이런 예배실이 있어요. 놀래요. 그러고 나서 만나올 나올 때요, 옆에 건너편도 우리 거라고 하니까 또 놀래요. <laughs> 뒤에 텃밭 보고 놀래요. 그렇게 한바탕을 하고 갔다가 가고 나면 제 마음이 하늘을 쳐다보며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나는 왜 모르고 사나? 나는 왜 모르고 사나? 이렇게 좋은 교회 주셨고, 이렇게 좋은 사람들 주셨고, 사람들이 다 감탄하는 하나님이 큰 복을 주셨는데 나는 왜 하루하루 못 누리고 사나? 나는 왜 하루하루 그런 거 여유롭게 못 보고 사나? 그런 마음 들 때가 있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의 마음이 꼭 그 비슷한 마음을 우리 가운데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성전 문지기로 살 때는요, 내가 나는 왜 문지기야? 나는 왜 고라자손으로 태어나가지고, 아니 저기 멋진 일 하는 사람들 많고 제사장들도 많고, 그냥 멋진 것도 많은데 우리 자손들은 맨날 문지기야. 문 앞에서 문만 지켜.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내가 다른 곳에서 지내보고 나서야 내가 그곳에서의 주의 궁정에서 성전에서 한날 한날 보냈던 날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내가 이제 깨닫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악한 사람의 장막에 거하고 나서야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내가 깨닫게 됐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 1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그 이기대 목사님 와서 찬양 인도 하시면 저희 소중함을 좀 깨달을 줄 알았지? 실패. <laughs> 아우, 저 오늘 찬양 너무 은혜 받았어요. 왜 이렇게 좋아요? 왜 이렇게 은혜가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복이 너무 많잖아요. 생각해 보니까 이런 성전 주시고 이렇게 소중한 동역자 주셨는데 이렇게 좋은 교역자도 보내주셨잖아요. 얼마나 복이 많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 의지하니까 얼마나 좋은 복들이 많아요. 그런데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거 누리지 못하고 지나쳐가는 그냥 한나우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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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숨으로만 채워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예요. 겨울이 되면 항상 잘 보이던 분들이 못 보일 때가 있어요. 아직까지 저희 교회에서는 그 정도의 연세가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서 우리 교회는 없을 것 같지만, 목회를 하다 보면 겨울이 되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생겨요. 고령의 어르신 분들이에요. 날씨가 추워지고 한파가 오면 집 밖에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 내내 집에만 계세요. 날씨 보며 내일은 몇 도인가, 눈이 많이 쌓였나, 그렇게 성전을 사모하십니다. 그러다가 그 겨울 지나고 봄에 교회 나오실 때 그분의 표정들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교회 나와서 로비에서 목사님을 만나면 목사님 저 살아서 봄에 또 왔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분들 만날 때 얼마나 마음이 행복한지 몰라요. 여러분, 근데 가끔씩은 그 겨우내 장례 소식을 듣게 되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도 있어요. 몸이 아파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우리 가운데 많이 있잖아요. 우리가 좀 이따도 기도하겠지만 매일마다 기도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도 우리가 스쳐 지나갔고 또 여전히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 황지연 청년 위해서 매일 매주 기도하잖아요. 교회 한번 나오면 얼마나 은혜가 될까. 그래서 류 목사님하고 저하고 진짜로 결단한 거 있어요. 황지연 청년이 교회 예배에 나오는 날 우리 온 교회가 잔치합시다. 휠체어를 타고 오든 부축해서 오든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여기 앉아있는 그날에 우리 온 교회가 잔치합시다. 그 약속 미리 했어요. 여러분, 몸이 아파서 교회에 나와도 나오고 싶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몸이 아파서 봉사하고 싶은 그 자리 내려놔야 됐던 그런 순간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우리 주변에 기도 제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가 그것을 누리며 살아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한번 저의 기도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건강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죽을 때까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건강을 주시옵소서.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기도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금요기도에 기도하러 나올 수 있는 건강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혹시라도 몸이 안 좋아져서 온라인으로 보면서 나도 저기 앉아가지고 기도했었던 적이 있었는데라고 생각하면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한번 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는 귀 가진 게 얼마나 축복인지 아십니까? 제가 실제로 심방하다가 한 어르신이요, 보청기를 끼시는데 귀가 안 좋아서 연세가면 보청기를 끼시는데 주일날 와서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스피커 소리가 윙윙윙윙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분이 저한테 요청한 적이 있어요. 제가 주의 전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싶은데 이 말씀을 도저히 내 귀는 들을 수가 없으니 말씀을 요약해 놓은 것이 있으면 저에게 좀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제가 요약한 글로라도 말씀을 좀 읽겠습니다 라고 이 얘기해서 제가 설교문을 그에게 주신 적이 있어요. <laughs> 설교 나올 때. 네. 설교문을 드린 적이 있어요. 설교문을 읽으면서 들으십시오. 여러분, 그분에게는 내가 여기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걸 듣는 것이 얼마나 소원인지 몰라요. 이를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그 귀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번 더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있으면 좋잖아요. 예, 저희 교회에서도 최근에 눈이 아프신 한 집사님의 기도를 기도한 적이 있잖아요. 내 눈으로 악보를 보고 말씀을 보고 사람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께서 100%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눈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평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 주님 부르실 때까지 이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이 눈으로 말씀 보고 이 눈으로 봉사하고 섬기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이 기도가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기도 아닐까요? 하나님, 저 건강해서 주님 부르실 때까지 교회 나가는 건강 주세요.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건강 기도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저 건강하게 하셔서 주님 부르실 때까지 기도의 자리 지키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건강하게 하셔서 주님 부르실 때까지 말씀드리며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건강하게 하셔서 주님 부르실 때까지 하나님 말씀 가까이 읽으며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것만큼 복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만큼 큰 기도가 어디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되 오늘 이 기도와 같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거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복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 얘기할 때는 돈 많이 벌고 뭐 건강하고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우리가 맨날 말씀드리면서 얘기하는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내가 하나님의 전에 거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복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든 무엇이 있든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전에 살고 있고, 내가 예배드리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섬기고 있고 내가 하나님의 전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 자체가 내가 이미 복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시편 기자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나는 다시 빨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고 싶다. 다시 하나님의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곳에서 살고 싶다. 그곳에서 거하고 싶다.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오니 저에게도 그 복을 주시옵소서. 저에게도 그 복을 주시옵소서. 제가 오늘 이 금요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이 복을 축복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 이 시간, 12월 13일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은 이미 최고로 복 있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곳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건강 주셨고 여유 주셨고 믿음 주셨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소중한 사람들 주셨으니 이미 세상에서 받을 수 없는 큰 복을 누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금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한번 나아갈까요?